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HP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저도 이거 처음 뜯어보는 건데 요즘 신상품이거든요. 여기 지금 i5 11세대 RTX 3050 달린 모델인데 이제 요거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제일 많이 팔리는 노트북 중에 하나니까 한번 뜯어볼게요. 지금 보면은 요게 메모리 하나, 이 게임 노트북 같은 경우는 메모리가 슬롯이 두 개예요. 얇은 노트북이 아니니까. 그리고 요거는 하드, 요게 지금 NVMe 방식으로 이게 지금 이게 256 달려 있고, 요 모델은 지금 하드디스크를 따로 장착할 수가 있어요. 1테라, 2테라, 3테라, 5테라까지. 이거는 지금 2.5인치 일반 하드. 요거는 뜯어보면 이게 지금 뜯어볼게요. 이게 지금 NVMe 방식으로 해가지고 요게 뜯어보시면 요게 여기 보시면은 정확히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좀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써 있어요. 위에 보면 손톱인데 보면 NVMe 방식. 여기 지금 홈 두 개짜리는 M.2 방식. 얘는 서로 호환이 안 돼요. 무조건 이거 업그레이드 하실 때는 요거 사셔야 돼. NVMe라고 써 있는 거 사셔야 돼. 이렇게 NVMe. 아셨죠? 요것도 지금 1테라 정도 올리시면은 지금 256짜리인데 1테라 정도 올리시는 게 아마 오래 쓸 수 있으시고, 그리고 메모리는 한번 볼게요. 메모리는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4기가짜리 아니면은 8기가짜리인데 8기가 달려있네. 8기가. 지금 보시면은 8기가. 그죠? 8기가, 여기 8기가. 그리고 요 한쪽도 아마 똑같이 8기가짜리일 거예요. 16기가가 달려있네. 얘도 보면은 하이닉스 거 8기가. 근데 지금 이거는 지금 16기가가 됐는데 지금 요 정도만 쓰셔도 충분한데 좀 욕심 나시는 분들은 16기가짜리 두 개를 꼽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32기가짜리 두 개, 64기가까지 올라가니까 요거는 64, 만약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좀 메모리 모자란 분들은 요거는 64기가까지 올리셔도 돼요. 네, 이거는 지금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요거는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